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6일 금요일 넘치는우리교회 매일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3장 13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지금 전쟁 중인 거죠. 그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과 그리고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 그리고 에돔 왕까지 해서 이 세 명의 왕들이 연합해서 모압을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했기 때문이고 여호람이 여호사밧과 에돔 왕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함께 전쟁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문제가 발생했다고 그랬어요. 그게 뭐였냐면 물이 떨어진 거죠. 그래서 여호사밧의 권위에 의해서 선지자를 찾으러 갔고 그 선지자가 엘리사였던 겁니다. 오늘 그 엘리사를 만나서 엘리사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에 보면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봤지만 잘 되면 누구 탓이요? 잘 되면 내 탓입니다. 잘못되면 하나님 탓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엘리사와 이 여호람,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정말 철천지 원수 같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 아버지의 죽음에 엘리야가 관여했고 그 엘리야의 이 제자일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엘리사가 계속해서 그러면 안 된다고 이야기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왜 나를 찾아왔습니까? 당신의 아버지의 선지자와 당신의 어머니의 선지자를 찾아가십시오 라고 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겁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이 북이스라엘의 여호람 왕이 급한 일이 생기니까 여호사밧을 따라서 이렇게 엘리사를 방문하게 된 것이죠. 사람 사는 일이 어찌 될지 모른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 인생은 새용지마와 같다 이런 얘기 한다고 예전에 한번 얘기했었습니다. 여호람이 엘리사를 찾아올 줄이야. 그렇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 주위에 내가 다시는 널 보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른다는 것이죠.
저도 사실은 다시는 널 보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은 안 해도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없지 않아 있는데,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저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아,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생각해놓고 정말 그 사람은 안 받는가? 아니요. 또 봤어요. 아쉬운 일 있으면 얘기하고 이랬던 적들도 분명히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호람이 엘리사를 찾아온 것도 뻔뻔한 일인데, 더군다나 하나님을 탓하는 건 더 뻔뻔한 일인 거죠. 이 여호람의 이런 말에 엘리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를 봐서는 내가 그걸 들어주지 않겠지만 유다의 왕인 여호사밧을 봐서 내가 이 일들을 이루게 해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모두 하죠. 물도 주게 되고요. 그리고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4절 말씀 한 절 더 보면요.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사밧을 보고 이 일들을 이루어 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때로는요, 누구 덕분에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누구 덕분에 산다고 살아가나요? 부모님 덕분에 살게 되고요. 가족 덕분에 살게 되고요. 선생님 덕분에 살게 되고요. 등등등등등. 나는 잘 못했지만 그 사람 때문에 살게 되고 이런 경우들이 있죠. 교회에서는 그런 사람들 가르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신앙세대주라고 합니다. 한 집안에 그 집안의 신앙을 이끌어가는 신앙세대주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뭐 가장이 되면 제일 좋겠지만 가장이 아니어도 누구라도 그 가정의 신앙을 이끌어가는 신앙세대주가 존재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온 가족이 하나님 믿는 것이 아니라 나만 믿거나 혹은 몇몇 사람들만 믿는다면 그 가정의 신앙세대주가 되겠노라고 결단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들이 모두가 다 나와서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이러면 제일 좋겠지만 그게 아닐 경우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필요한 신앙세대주를 세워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건요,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다 회사에서 교회를 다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지만 그 중에 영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 이끌어 갈 수 있는 이런 신앙의 세대주, 뭐 세대주는 아니겠죠. 신앙의 기둥, 뭐 이런 것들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세워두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가정의 신앙 세대주이십니까? 회사의 신앙의 리더입니까? 학교에서 반 학생들의 신앙의 리더로 세워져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여호사밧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에 하나님이 나를 보고 축복해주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축복해주는 그런 신앙의 리더, 신앙의 세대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다른 사람의 신앙 덕분에 우리가 옆에서 같이 복을 받는 경우들이 있어요. 우리가 처음 믿을 때는 다 그렇게 믿고 그렇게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내가 그 공동체의 신앙의 리더가 되고 신앙의 중심이 되고 신앙의 세대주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공동체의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일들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여호람과 여호사밧과 이 에돔 왕 이 세 명의 사이에서는 여호사밧이 그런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호람을 봐서는 도저히 해줄 수 없는 일, 에돔 왕을 봐서는 도저히 해줄 수 없는 일이 여호사밧으로 인하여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들이 속해 있는 공동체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다른 사람들을 봐서는 도저히 축복해 줄 수 없지만 너를 봐서 축복해 주겠다. 너희 교회를 봐서 이 지역을 축복해 주겠다. 너희 교회가 기도하니 네팔 땅과 일본 땅을 축복해 주겠다. 이렇게 신앙의 리더로 신앙의 통로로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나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렇게 여호사밧 때문에 승리하게 해 주시고 여호사밧으로 인하여 물을 얻게 해 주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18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이 없었던 그곳에 많은 사람들과 가축들이 먹을 만한 물을 제공해 주는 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일이라는 거예요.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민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 우리에게는 굉장히 크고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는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작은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한테 큰 일이지 하나님한테 큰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결핍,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모자람에 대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 건조한 땅에서 그 많은 사람들과 그 많은 가축들을 물을 먹이는 건 간단한 일이 분명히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게 작은 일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전쟁에서도 연합군들의 이런 군사력 때문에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이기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읍들을 헐고 모든 것을 다 돌을 던져서 아무것도 남지 않게 그렇게 해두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특별한 게 나옵니다. 특별하다기보다 좀 기괴한 일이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거의 다 모압을 이기기 직전에 다 돌아가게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 돌아가냐면 27절 말씀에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리고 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리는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함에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모압 왕이 자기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성으로 가서 뭐 하냐면 자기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이 장자를 번제로 태워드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나 극악무도한 일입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이방 사람들에게는 이런 제사가, 이런 인신제사가, 사람을 드리는 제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이 드릴 수 있는 최상의 제사, 사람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정성의 제사가 뭐였다는 거예요? 이 인신제사였고 자신의 아이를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장 귀하기 때문에. 미가서에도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내가 무엇을 드려서 나의 정성을 보일까? 내 맏아들을 드릴까? 이런 얘기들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자신의 맏아들을 드리는 이런 인신제사가 있었다라는 거고요. 모압 왕이 자신이 믿는 신에게 자기 아들을 드림으로 인해서 이 전쟁을 이기게 해달라라고 하는 이러한 짓을 저질렀다라는 것이죠. 이 일을 보고 이스라엘 왕과 남유다의 왕과 이 에돔 왕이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요. 이 여러 가지 되게 많은 그런 그 해석들이 있는데, 가장 일반적으로 우리가 따르는 해석은 뭐냐면 너무 극악무도한 이 일에 대해서 질려버린 거예요. 질려버려서 저 성을 더 이상 공격하지 말자라고 하고 돌아갔다라는 것이 학자들이 보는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너무 악독한 짓을 하니까, 너무 극악무도하니까, 더 공격하면 정말 저 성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더 흉한 꼴 보기 전에 그냥 이만하고 돌아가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이런 일들이 생겼는데 더 싸울 일이 있겠습니까?
이런 일이 생겼는데 더 공격하면 진짜 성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일들이 생길 텐데 그렇게 싸우려고 할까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인신제사를 드리는 일, 자신의 정성을 보인다고 하는 이 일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정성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성이면 감천이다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그건 정말 하나님을 올바로 모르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정성을 보여라, 지극정성하게 해라 라고 하지 않고요, 동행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어떤 정성을 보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켜보겠다? 내가 뭐를 해서 뭐를 해서 뭐를 해서 이렇게 정성을 보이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겠지? 이거 잘못된 생각이라는 겁니다. 이거 옛날에 우리가 그 성황당이나 이런 데다가 절하고 빌고 절에다가 뭐 갖다 바치면서 뭐 이거 하면 뭐 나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런 것들에 대한 이런 신앙의 이런 그 풍습들이 우리 마음속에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뭔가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면, 뭔가 어떤 신에게 뭐 최선을 다하면, 마다들을 드리면, 많은 것들을 드리면 들어주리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께 정성을 보여서 무엇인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시도를 멈추고요, 하나님과 매일매일 동행하는 삶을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전쟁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배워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을 통해서 축복을 내리시는 분이니 우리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기도해야 할 것이고요. 정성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키겠다, 정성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겠다가 아니라 하나님과 매일같이 동행하는 삶을 살겠노라고 결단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 꼼꼼히 묵상하시면서 말씀 가운데 드러나는 하나님을 알고 믿고 따르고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여호람과 여호사밧 그리고 에돔 왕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모압 왕의 모습을 보면서 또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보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요, 하나님을 알아가고 나를 알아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